청년막! 나시아 청년막이라고 치면 나와요. 어, 찾았다.
님 청년마 같은 거 믿나요? 어, 잠시만. 잠시만. 없어요. 씨. 진짜 없어요? 아니.
<laughs> 저희, 저희 자랑스러운 나시아입니다.
왜 없어요? 아니 그
저희 브이리지 만관부 부탁드려요.
농담이야. 그 청년막이라는 단어가 그냥 장난으로 하는 거냐?
천년막 나도 있나? 찾아봐 한번. 있을지도 몰라. 안, 그, 안 그래요? 얘들아 신고하지 마, 신고하지 말고 추천해줘.
잠시만. 없어요.
내가 탈부착이신가요? 아야 신고하지 마 얘들아! 아, 엉덩이 빔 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엉덩이. 아 여기 있다.
엉덩이 비.
아우 엉덩이 빔! 이빔!
내 방.
<laughs> 네? 많이 재밌으시다고요? 아 그러게요. 왜 이렇게 됐지?